뭐예요? 뭐예요? 아니야, 냠냠. 이리 오슈. 냉큼 오슈. 가만요. 이리 이뻐. <laughs> 표정 봐, 갑자기. <laughs> 왜 그래? 왜?
왜?
<laughs> 장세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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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연아. <laughs> 들어가고 자지, 너. <laughs> 세연아. 뭐? 장세야. 괜찮아요? 괜찮아요, 아가씨? 샤워하고 기절.
무슨 일인데? 받아주세요. 네.
기분이가 좋아. 아주 기분이가 좋아요. 엄마 먹고 기분이가 좋아졌어. 응? 엄마 먹고 기분이가 좋아요. 아주 좋아. 아주 좋아. 기분이가 아주 좋아. 아? <laughs> 기분이가 좋아? <laughs> 뭔지 알고 빠는 거야? 어? 어. 아, 마음에 들어? 아이고. 마음에 들어요? 마음에 들어? 감을 잡은 거야? <laughs> 입에 뭐가 들어가 있어? 어? 아이고. 그게 무슨 느낌이야? 어? 무슨 느낌이야? <laughs> 뭔지 알겠어? 어? 말캉말캉하지? 아이고, 잘했네. <laughs> 아, 예뻐. 아, 예뻐. <laughs> 아, 예뻐. 예쁜 게 뭔지 알아요? 어, 알아요? 어, 뭔지 알아요? <laughs> 뭔지 알아요? 어, 뭔지 알아? <laughs> 아, 어, 그랬어? 세연이 엄마야, 그치? 어. 아, <laughs> 엄마. 세연이 엄마. 아빠는 어딨어? 세연아? 어? 오, 아빠 일하러 갔지? 무슨 말이 하고 싶어? 아, 어, 그랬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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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신나. 어, 아이쿠, 아이고, 잘하네. <laughs> 아이고, 재밌어요. 재밌어? 어. <laughs> 안 할 거야? 오, 아이고, 재밌어. 아이고, 재밌어. 한 번 더 할까? 더 해주세요? 더 해주세요 해야지. 아이고, 재밌어? <laughs> 아이고, 재밌어? <laughs> 재밌어. 재밌어요. 어이, 그래요? 어. 세연이도 해볼 거야? 세연이도 할까? 디그디그딩, 디딩, 디딩, 디그디그딩, 디딩, 디딩, 디. 아, 아, 아. 무슨 말이 하고 싶어? 어? 어? 디그디그딩, 디딩, 디딩, 딩. 디그디그딩, 디딩, 디딩, 딩. 어이. <laughs> 어이, 재밌어. 어이, 재밌어.
어이 재밌어. 어이 재밌어. 어이 재밌어. <laughs> 편한가 봐. 어? <laughs> 아주 편해. 기분 좋아? 에이, 오케이. 기분 좋아. 그치, 잘 앉아있어요. <laughs> 어이구. <laughs> 나 예뻐요? 하는 거야? 어? 나 예뻐요? 맛있어? 맛있어요? 혼자 뭘 그렇게 먹어? 어? 혼자 뭘 그렇게 먹어? 어? 주먹고기가 맛있어. 혼자 먹지 말고 엄마도 주세요. 어? 엄마. 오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엄마 뱃살 빨리 들어가라고. <laughs> 아이고, 아, 냄새. 어? 더 잘할 수 있어? 엄마 뱃살 들어가. <laughs> 아빠 어딨어? 엄마? 오이. 옳지. 오이. 엄마? <laughs> 아빠? 해야지. <laughs> 어. 오. 대답한 거야? 어? 대답한 거야? 네, 그런 거예요? 어. 아이고. 말도 잘하네. 오. 어? 이름 마음에 들어? 오, 마음에 들어. <laughs> 뭐야? 그 웃음은 뭐야? 어. 하? 하하. 아하하. 이모들 보고 싶어요. 응? 세연이도 보고 싶어? 어? 어. 이야? <laughs> 이야. <laughs> 예, 예, 예. 이야. <laughs> 좋아요, 좋아요. 볼이 아주 빵빵해졌어요. 빵빵해졌어. 빵빵해. 짱구야 뭐야, 짱구야 뭐야.
뭐해, 세연아? 베개는 왜? <laughs> 어? 올려놓으면 탈출하고, 올려놓으면 탈출하고. 그치? 어? 뭐해? 어? 그렇지. 힘을 줘. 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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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옳지, 옳지. 힘을 줘. 할 수 있어. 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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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그렇지. 잘한다. 잘한다. 으쌰, 으쌰. 아이고, 기특해. 아이고, 기특해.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. 해냈어요. 해냈어, 정세연이. 어? 뭐야? 뭐 하는 거야? 어? 어? 엄마? 어잉? <laughs> 머리는 다 떠가지고. 응? 응? 오, 오, 그래. 목욕하고 개운해? 개운해? 응? 개운해? 네. 뭐가? 응? 응. 에? 아빠, 엄마 다 나와. <laughs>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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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 커버도 거꾸로 씌우고. 반 다 와가지고 다시 씌우고. 뭐야 이게?
아빠가 미안해. 처음이라 몰라서 그래. 너도 해봐.
<laughs> 왜, 너도 해. 너 맨날 아빠한테 이러잖아. 너 당해봐. 당해봐. 뭐가 이렇게 좋아? 어? 아빠 못하는 줄 알았지?